진정한 믿음은 뭐가 진정한 믿음입니까? 먼저 예수님이 성전이라고 믿는 거, 이게 진정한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절대 이거 못 믿어요. 어떻게 예수가 성전이 되냐? 말도 안 돼. 못 믿어요. 그러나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요, 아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다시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죄사함의 엄청난 은총을 베푸시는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지 하고 아멘 하고 믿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에이, 그게 말이 되냐? 전혀 믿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요, 예수님이 성전이심을 믿는 자가 진정한 믿음인 겁니다. 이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크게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르치면서 예수님 보세요, 이거 얼마나 멋있어요, 얼마나 웅장하고 얼마나 위대해요, 이거 46년 동안 지은 건물이에요 자랑하는데 예수님이 허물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 자리에 있던 유대인들 전혀 이해도 안 되고 믿지도 않았어요. 더군다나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유, 저 예수님 너무 심한 말씀하시네. 아니 어떻게 46년 동안 지은 건물을 예수님 혼자서 사흘 만에 지어, 아이고 이거 너무 심하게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며 엄청난 사건을 보, 아하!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성전을 일으키겠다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성전이 되시겠다는 말씀이구나.
뒤늦게 저들이 그것을 깨닫고 믿게 됐어요. 그러므로 그때서야 그들이 예수 앞에 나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예수 앞에 죄사함의 은총을 받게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나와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이 성전 되심을 믿고 예수의 이름 앞에 나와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 앞에 죄사함을 받는 구원받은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드렸던 성지순례 갔다 와서 시험 드는 집사님을 이해가 되죠? 이해는 돼요. 근데 이 집사님이 나중에서야 이걸 깨달은 거예요. 아하, 지상에 있던 성전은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전은 폐하여지고 진정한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으니 성전 되신 예수 앞에 나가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로구나. 만일 오늘날 예루살렘 성전이 그대로 있었다면 나와 여러분, 우리도 죄사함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예루살렘 반드시 가야 돼. 그리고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거기서 양을 사가지고 번제 드리고 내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야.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단번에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예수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 받으면 이것이 하늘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더 큰 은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오늘날 예루살렘 성전 터에다가 거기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는다면 이건 뭐예요? 예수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해요? 유대인들. 이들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안 해요. 근데 그들은 지금도 예루살렘 터에다가 어떻게 하면 거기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까? 이거를 위해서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절대 거기다 성전 못 짓도록 아예 이슬람 사원 모스크를 그 지어놓은 거야. 절대 성전 못 짓는다. 왜 못 짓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이니까. 예수를 믿어야 되니까. 이거 이해되시면 크게 아멘. 아멘. 자, 성도란 누가 성도인가요? 성도란, 교회란 예수님이 세우신 것이다 라고 믿는 자가 진정한 성도예요. 교회는 예수님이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성전은 폐하시고 대신 교회를 세우신 분이세요. 이거 이해되시면 크게 아멘. 아멘. 예, 교회를 세우셨어요. 아까 말씀대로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는 지상교회와 천상교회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 평택제일교회는 지상교회의 의미예요. 1만 명 교회, 지상교회예요. 그리고 우리 생각에는 우리 1만 명 교회가 영원히 갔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지상교회는 세월이 흐르면 언젠가는 없어지고 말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초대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또 에베소 교회 지금 있어요? 없어요. 지상교회는 때가 되면 없어지고 말 거예요. 하늘나라 천상교회, 이 지상교회는 천상교회의 그림자일 뿐이에요. 언젠가 없어지고 말 거예요. 아, 그럼 세울 필요 없네요. 근데 여러분, 이 지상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아세요? 왜냐하면 이 지상교회에서, 이 지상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잖아요. 하나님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지상교회 없어지고 언젠가는 없어질 교회 우리가 있지만은 이것이 그대로 천상의 교회로 옮겨가 나와 여러분 어느 땐가는 천상교회 교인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지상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시기 때문에 지상교회가 세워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건축하면 복 받는다 하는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들었죠. 너무너무 많이 들었어요. 교회를 건축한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평택제일교회도 지상교회에 불과하지만 이 지상교회를 건축하는 데 헌신했던 이들 반드시 하나님 복을 주시잖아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아, 저분이 저렇게 복받는 거는 교회를 건축하는데 그렇게 헌신했으니까 하나님의 복을 주시지 하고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교회에 위하여 눈물과 땀과 헌신을 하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더 크게 아멘. 그래서 모르는 곳에서 청소하는 분, 화장실 청소하는 분, 또 여기저기 닦는 분, 또 교회에서 봉사하는 분, 차량 봉사하는 분, 이런 그냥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지상교회에 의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자, 마지막 말씀. 그러면 여러분, 우리 평택제일교회는 교회예요, 성전이에요? 성전이에요, 교회예요? 성경 말씀 그대로 보면 우리 평택제일교회예요. 예수님이 세워주신 교회예요. 근데 가끔 보면 성전이라고도 말하네요. 예, 예수님이 세워주신 지상교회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예요. 그런데 성전이라고 우리가 가끔 부르기도 하는 것은 뭐냐? 성전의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죄사함 받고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장소이므로 그래서 성전된 우리 교회라고 그렇게 부르고 말하는 거예요. 성전된 우리 교회. 그러나 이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세워주신 정말 거룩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상교회, 평택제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헌신과 땀과 눈물로 봉사하는 많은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도합니다.